오늘은 목의 통증 중에서도 편도염, 인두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을 증상입니다. 뭔가 목이 칼칼하고 어, 뭔가 붙은 것 같기도 하고 이물감이 느껴지고 목이 건조하기도 하고 숨을 쉴 때 뭔가 열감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리고 목이 쉬기도 하고 일단은 목이 아파요. 목이 아픈 게 가장 큰 증상입니다. 그리고 인두와 후두가 사실은 따로, 따로 있어요. 우리가 보통 인후두염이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인두가 따로 있고 뒤편에 앞쪽에 후두가 따로 있는데 후두는 우리의 그 기도와 연결이 되고요. 성대와 이 숨을 쉬는 기도로 연결이 되어 있고 인두는 뒤편으로 이제 음식이 넘어가는 식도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인두는 여러 가지 부위로 나누, 나누기도 하지만은 아, 크게는 한 부위고요. 그리고 인두염이 생기면은 이렇게 밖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목젖도 약간 붓고 주변이 다 빨갛고 부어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후두염이 생기면은 후두는 우리가 바로 볼 수는 없고 이렇게 반사경을 넣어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성대 옆쪽이 이렇게 퉁퉁 붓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대부분은 인두나 후두 한 군데 염증이 생기면은 주변으로 다 이렇게 퍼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인후두염이라고 통틀어서 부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편도인데요. 편도는 우리 몸에 여러 개가 있어요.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구개편도, 인두편도, 설편도 이렇게 해서 양옆으로 붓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 뒤편으로도 부을, 부을 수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네, 부으면은 이렇게 빨갛게 그 목젖 양옆으로 부은 것이 보이시, 보이시고 목젖도 조금 붓고요. 뒤편으로도 이렇게 빠-, 빨갛게 발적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편도가 부으면은 주로 숨을 못 쉬는 증상이 생기는데 일단은 인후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초기에는 목에 뭐가 있는 것 같고 조금 건조하기도 하고 가벼운 기침이 살짝살짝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기로 넘어가면 조금 더 심해지면은 두통이 생기기도 하고 좀 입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목이 더, 목이 더 쉬고요. 그리고 이렇게 침을 삼키거나 음식을 넘길 때 통증이 조금 더 심해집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진행이 되면은 목이 많이 쉬고 목이 잘, 목소리가 잘 안 나오기도 하고요. 목이 간지럽고 목이 자주 마릅니다. 그래서 물을 자꾸 마시고 싶어지는 그런 증상들이 이제 후기 증상이 됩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편도의 역할은 우리 몸에서 일 차적인 방어 역할을 합니다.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게 <clears throat> 한 만 세 살까지는 우리 몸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다가 세균과 바이러스를 막는 주요 역할을 하다가 나중에는 점점 이제 퇴화가 되고 큰 역할을 하지 않게 되는데 음, 이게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도 자꾸 붓고 아프고 잘, 잘 때 숨을 못 쉬고 이러면은 요거를 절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편도 절제 수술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게 좋은가 안 좋은가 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어, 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의견, 이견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게 심하게 붓는 경우에는 잘 때 숨을 못 쉬게 되고, 그리고 자꾸 목이 붓고 아프고 심지어 이게 목소리가 잘 안 나오기도 하고 이런 증상이 생겨서 제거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제거를 하게 되면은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상기도와 하기도 사이를 사이에서 이제 일차적인 면-, 면역 역할을 해주는 것이 편도 역할인데, 상기도는 아까 말씀드렸던 인두, 후두를 포함한 위쪽 코와 인두, 인후, 인두, 후두를 포함해서 상기도라고 하고요. 그 밑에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기관지와 폐 이런 쪽을 하기도라고 하는데, 이거를 제거했을 때 조금 더 하기도 감염이 많이 생기는 편입니다. 앞에서 일차적으로 방어해주는 역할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증상들이 자주 생기는 편이고, 가끔은 수술을, 이거를 제거 수술을 한 후에 피가 잘 멎지를 않아서 자꾸 출혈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드물지만은 그런 경우도 있고요. 인후염이 생겼을 때 혹은 막 생기기 전에 혹은 막 생겼을 때 그것을 <clears throat> 증상이 좀 더 심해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따뜻한 소금물로 가글을 해주시면은 세균이 조금 더 잘 소독이 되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삼투압으로 세균을 좀 더 빨리 바깥으로 배출시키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감염성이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잘 쓰고 손을 씻고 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전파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물을 자주 섭취해 주시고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목이, 목이 마르고 좀 건조감이 있고 그런 게 심하기 때문에 호흡기 스팀을 이렇게 따뜻한 물을 받아서 코로 이렇게 들이마셔주는 호흡기 스팀을 좀 하시면 좋고, 그리고 가습기를 틀어놓으시는 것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똑같이 같은 바이러스나 세균에 노출이 되어도 어떤 분은 말짱하게 생활을 잘 하시고 또 어떤 분은 굉장히 기침이나 이런 목, 목감기 증상들을 많이 앓고 하시는데 충분한 휴식을 취해 주시는 것이 일 차적인 예방책이 되겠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사기와 정기의 싸움으로 요 증상들을 그런 관점으로 보게 되는데, 똑같이 바이러스 세균, 세균에 노출이 돼도 정기가 강한 사람은, 그러니까 회복력과 재생력이 강한 사람은 그것을 이겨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약한 분들은 쉽게 거-, 증상에 걸리게 되고 요런, 요런 감염에 걸리게 되고 또 한 번 걸려도 오래 가고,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요런 정기를 관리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것을 주로 하는 역할이 이제 한약이 됩니다. 이런 폐기, 심, 심장 혹은 폐기 이런 것들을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또 비위의 기능과도 연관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소화기가 약한 분들이 감기에 잘 걸리는 것과 연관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강화시켜줘서 사기를 빨리빨리 물리, 물리칠 수 있도록, 그리고 쉽게 감염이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목이 아프다거나 기침이 심하다거나 이런 즉각적인 증상들을 빨리 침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침을 놓으면은 바로 좀 목이 안 아프다 하시는 경우도 있고 기침이 멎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침이 굉장히 빠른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이런, 아, 편도염이나 인후염 증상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목이 아픈 증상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생긴다거나 너무 목이 아파서 침을 삼키기가 힘들고 목이, 목소리가 잘 안 나온다 이런 경우에 어디로 상담해 주시면 좋을까요?